안녕하세요, 배꽃농원입니다. 오늘 저는 이 우리 배밭에 환삼넝쿨이라는 잡초를 뽑으러 갑니다. 저희 배밭은 이제 Y자 이 수형으로 조성이 된 배밭인데요. 일하기가 엄청 하기가 쉽고로 되어 있습니다. 수령은 한 30년 됐고, 예. 완전히 초생 재배를 하기 때문에 풀을 베지 않아 가지고 지금 배밭이 엉망입니다. 예, 호랑이가 새끼를 칠 정도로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. 그럼 지금 제가 일할 잡초를 뽑으러 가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뽑는 풀은요, 이 환삼넝쿨이라고 하는 이건데, 지금 작년서부터서 이걸 다 씨를 말려 보려고 지금 뽑고 있는데요. 이게 한 3년은 뽑아야 종자를 놓는답니다. 이렇게 생긴 풀인데, 이 쩍쩍 올라붙어요. 이렇게 올라붙고, 이게 나무를 감고 올라가면, 너무 심하게 감고 올라가면 나무도 죽습니다. 이 제일 무서운 풀입니다. 나무를 감고 올라가는 이 풀. 이걸 <laughs> 이 잡듯이 올해는 잡으려고 생각합니다. 아이고, 또 이제 보물 찾듯이 찾아야 됩니다. 작년에 많이 뽑아 놓으니까 올해는 드물게 하나씩 있어 가지고 혹시 가다 하나씩 있습니다. 여긴 지금 아마 올해, 여기 또 하나 있네요. 예, 여기는 지금 몇 개 있습니다. 이걸 이렇게 이걸 다 뽑아야지. 이제 잘라 놓으면은 또 금방 자라고, 뿌리채 안 뽑으면은 잡지를 못합니다. 예, 여기는 맞네. 완전히 황금어장입니다. 지금 배를 한창 솎아야 되는데 올해 서리 피해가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배 솎을 거는커녕 아예 배가 없습니다. 다 하나도 없이 잎만 무성합니다. 정말이지 <laughs> 먹을 것도 하나 없네요. 그래서 올해 좀 일이 없습니다. 이렇게 빈 꼭지만 다 달려가 있습니다.
그래서 여기는 너무 해마다 이렇게 서리 피해를 맞기 때문에 이 올해는 겨울 날씨가 너무 따셔가지고 배나무가 안 될 것 같아서 이 호두나무를 교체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체목으로 호두나무를 사이사이 심어뒀습니다. 이제 이 나무가 자라서 호두가 열리면은 배나무를 베려고 해요. 많이 섭섭합니다. 참 배가 맛있는데요.
언니 여기 배 있다.
배가 하나 보입니까?
두 개.
두 개 보여?
두 개, 두 개.
<laughs> 예.
언니 배 두 개 있다.
못난이 배, 어머, 눈도 밝아라. 우리는 하나도 못 봤는데. 이 큰 나무에 지금 배가 두 알이 딱 달려가 있습니다. 아이고, 이쁜 배가 두 개가 있네요. 너무 반갑습니다. 이걸 나중에 찾아서 따먹을 수 있겠습니까? 아이고, 모르겠어요. 또 약을 안 치면은 제대로 될지 꼴맛이 떨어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지금은 너무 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아예 방제 작업을 안 하고 있거든요. 막 잎에도 전신에 병이 막 지금 벌써 병이 달라들고 있네요. 예, 오늘 제가 요즘 하는 일은 이 풀 뽑는 일입니다. 매일 나와서 여기 이거 하나씩 있는 걸 찾아서 보고 있는데요. 지금 이만큼 자랐죠. 이게 나중에 가지가 벌어가지고 엄청 커집니다. <laughs> 지금 제일 뽑기가 좋을 시기입니다. 예, 오늘 작업은 이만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맛있는 저녁도 해먹고.